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어제 달성한 다섯 경기 연속 멀티히트가 커리어 신기록이었던 오타니는 오늘은 소박하게 이 루타 하나를 추가하고 천십사 경기에서 열두 개의 장타를 기록한 최초의 다저스 타자가 됐습니다. 아웃맨이 어제 결승 솔로포에 이어 결승 스리런을 날린 다저스는 스미스도 마수거리 홈런에 해당되는 스리런을 보탰습니다. 미네소타를 꺾고 십 승 사 패가 된 다저스는 일 사번의 오피에스가 일 점 공사삼에 달하고 있습니다. 이는 천십사 경기 기록으로는 천구백이십칠 년 양키스와 이천육 년 토론토에 이어 역대 삼 위입니다. 오늘 사출루를 한 베츠는 오피에스가 일 점 삼일공, 최근 여섯 경기 구장타인 오타니는 일 점 공일구입니다. 하지만 오늘의 주인공은 베오프스도 아웃맨도 아닌 타일러 글래스나우였습니다. 제가 극찬을 했던 지난 경기에서 육 이닝 칠 케이 삼 실점으로 다소 아쉬웠던 글래스나우는 오 회까지 열여섯 타자를 상대로 안타 하나를 내주고 열 개의 삼진을 잡아내는 등 칠 이닝 십사 케이 무실점 승리를 따냈습니다. 구 번 타자 오스틴 마틴에게 맞은 이 루타 두 개를 제외하면 단타 하나를 허용한 글래스나우는 무볼넷 무실점 십사 케이가 다저스의 역대 이 위 기록이 됐습니다. 다저스의 최고 기록은 이천십사 년 커쇼가 기록한 무볼넷 무실점 십오 케이로 커쇼의 노히터 경기였습니다. 커쇼는 헨리 라미레스의 실책이 아니었다면 메이저리그 최초의 십오 케이 퍼펙트가 가능했습니다. 열두 개의 포시머 스윙을 포함해 스물한 개를 이끌어낸 글래스나우는 네 경기 삼 승 이 점 이오의 좋은 출발로 왜 자신이 깨지지만 않으면 최고의 투수인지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다저스는 팔 회에 올라온 베시아가 하나, 구 회 브로그던이 솔로 홈런 두 개를 맞아 글래스나우와 대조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필리스에서 방출되고 영입된 브로그던은 다저스 팬들이 가장 싫어하는 코레아에게 홈런을 맞았습니다. 다저스는 크리스맷에 이어 라멧도 마이너행을 받아들이고 팀에 남았습니다. 어제 삼 타수 이 안타 일 볼넷을 기록하고 두 번째 삼 출루 경기를 했던 이정후는 오늘도 오 타수 이 안타를 기록하고 두 경기 연속 멀티히트에 성공했습니다. 오늘도 방망이를 아홉 번 내 헛스윙이 한 번도 없었던 이정후는 이십육 타석 연속 무삼진을 이어갔습니다. 이는 버두고의 삼십삼 타석 연속 무삼진과 피더슨의 이십칠 타석 연속 무삼진에 이어 현재 진행 중인 삼 위 기록에 해당됩니다. 지금까지 백구십구 개의 공을 보면서 헛스윙이 다섯 번뿐인 이정후는 좌완이 던진 바깥쪽 낮은 슬라이더를 컨택해 안타를 만들어냈고 구 회에는 구십칠 마일 공에 땅볼이 나왔지만 코스가 좋아 안타가 됐습니다. 이정후는 타구가 뜨지 않는 부분에 대해 코치와 함께 조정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정후는 타율 이 할 오 푼 오 리, 출루율 삼 할 일 푼 오 리, 장타율 영 점 삼사공입니다. 오늘도 샌프란시스코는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답답한 경기를 했습니다. 구 회 말 무사 만루에서 한 점도 내지 못한 샌프란시스코는 홈 개막전 이후 다섯 경기 연속 무홈런과 최근 아홉 경기 득점권에서 육십일 타수 육 안타를 이어갔습니다. 샌프란시스코의 득점권 타율 일 할 구 푼 오 리는 미네소타와 화이트삭스에 이어 메이저리그 이십팔 위입니다. 샌프란시스코 상대 육 연승이 된 워싱턴은 씨제이 에이브람스가 투런 포함 사 타수 이 안타 삼 타점을 올리고 호수비도 두 번이나 했습니다. 에이브람스는 오피에스 일 점 공팔팔이 내셔널리그 사 위입니다. 샌디에고는 좋은 흐름을 이어가지 못하고 컵스에게 패했습니다. 지난 경기에서 육 이닝 칠 케이 일 실점으로 첫 승에 성공했던 머스그로브는 사 이닝 사 실점 패전에 그쳤습니다. 어제 충격적인 역전패를 당했던 컵스는 오 회 곰스의 선제 솔로 홈런에 이어 계속된 무사 만루에서 모렐이 바뀐 투수 콜렉을 상대로 데뷔 첫 만루 홈런을 쏘아올렸습니다. 그리고 구단 트위터에 샌디에고를 조롱하는 슬램디에고를 올렸습니다. 샌디에고는 이천이십 년 단축 시즌 때 텍사스를 상대로 타티스, 마이어스, 마차도, 호스머가 네 경기 연속 만루 홈런을 때려내고 슬램디에고라는 별명을 얻은 바 있습니다. 스즈키가 오 타수 삼 안타를 몰아친 반면 김하성은 세 타석 모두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양키스는 오늘도 마이애미를 꺾고 사 연승을 질주했습니다. 양키스가 십 승 이 패로 시즌을 시작한 건 천구백이십이 년, 천구백사십구 년, 이천삼 년과 같은 팀 타이 기록에 해당됩니다. 천구백이십이 년과 천구백사십구 년 양키스는 월드시리즈에 직행했고 이천삼 년에도 월드시리즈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분위기가 좋은 양키스는 육 회까지 육 케이 무실점이었던 로돈이 볼넷, 실책, 내안타로 무사 만루에서 내려갔지만 팬들이 기립박수를 보냈고 이안 해밀턴이 올라와 두 점으로 막아준 덕분에 한 점차 승리에 성공했습니다. 버두고의 솔로 홈런과 스탠튼, 소토의 적시타로 석점을 낸 양키스는 저지도 일 타수 일 안타 삼 볼넷을 기록했습니다. 저지는 아직까지 방망이가 달궈지지 않고 있습니다. 사 타수 일 안타 일 볼넷 일 타점의 소토는 폴 오닐과 버니 윌리엄스에 이어 천십이 경기에서 십오 안타 십 볼넷 십 타점을 기록한 지난 육십 년간 세 번째 양키스 타자가 됐습니다. 마이애미는 역시 일 승 십일 패였던 천구백구십팔 년 이후 최악의 출발입니다. 에인절스는 템파베이에게 패했지만 트라웃은 또 홈런을 날렸습니다. 올 시즌 다섯 개를 포함해 열 개 연속 솔로 홈런을 쳤던 트라웃은 오늘은 투런을 날리고 그것도 구십사 마일 높은 포심을 넘겼습니다. 트라웃은 여섯 개 홈런이 오닐과 공동 일 위, 장타율은 베츠와 함께 오닐에 이은 공동 이 위입니다. 트라웃은 통산 홈런의 육십삼 퍼센트가 솔로 홈런으로 트라웃보다 홈런을 많이 친 선수 중 솔로 홈런의 비중이 트라웃보다 높은 선수는 없습니다. 에인절스는 댄머스 앤더슨과 산도발, 캐닝이 극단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천사 년 월드시리즈 우승 이십 주년 기념 영상을 틀고 홈 개막전을 시작한 보스턴은 볼티모어에게 일 대 칠의 완패를 당했습니다. 볼티모어가 정말 잘 데려왔다 싶은 코빈 번스는 칠 이닝 이 피안타 일 실점 승리를 따냈습니다. 일 실점은 타일러 오닐에게 맞은 솔로 홈런으로 오닐은 육 홈런 육 타점을 기록하고 홈런 공동선두를 유지했습니다. 천십 경기에서 때려낸 여섯 개 홈런은 바비 달백과 팀 타이 기록입니다. 볼티모어의 유망주들 중에서 유일하게 개막 로스터를 뚫었던 카우저는 사 타수 이 안타 사 타점 대활약을 했습니다. 카우저는 타율이 사 할 육 푼 칠 리입니다. 볼티모어는 할러데이를 데뷔시키기로 했습니다. 보스턴은 더 쓰라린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두 경기에서 십일 이닝 십삼 케이 일 실점을 기록하며 에이스 역할을 해줬던 피베타가 팔꿈치 굴곡근 염좌로 아이엘에 올랐습니다. 시즌 후 에프에이가 되는 피베타는 마감 시한 판매 대상이기도 합니다. 트레버 스토리는 왼쪽 어깨 탈구가 확인돼 시즌 아웃 수술을 받게 됐습니다. 회복 기간은 최소 육 개월이기 때문에 올 시즌 복귀가 불가능합니다. 전임 하임 블룸 사장이 보가츠를 잡는 대신 육 년 일억 사천만 달러 계약으로 영입한 스토리는 이로써 계약 기간 첫 삼 년 동안 백사십오 경기 출장에 그치고 승리 기여도 삼 점 오에 그침으로써 헨리 라미레스와 파블로 산도발의 뒤를 잇는 보스턴의 흑역사가 될 전망입니다. 스토리는 콜로라도 선배인 툴로이츠키의 뒤를 따르게 됐습니다. 보스턴은 contending을 한다면 김하성 같은 유격수를 노릴 수 있지만 마감 시한 때 셀러가 될 가능성이 높게 점쳐지고 있습니다. 피츠버그는 십 승 기회를 놓쳤습니다. 피츠버그는 마틴 페레스가 팔 이닝을 볼넷 없이 칠 케이 일 실점으로 틀어막았습니다. 페레스가 팔 이닝을 소화한 건 이천이십이 년 오월 완봉승 이후 처음입니다. 피츠버그와 일 년 팔백만 달러에 계약한 페레스는 세 경기에서 이알에이 일 점 팔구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피츠버그는 삼 대 일로 앞선 구 회 초에 마무리 베드나가 올라와 영 점 일 이닝 사 실점 블론을 저질렀고 디트로이트에게 삼 대 오의 역전패를 당했습니다. 일 세이브 삼 블론 십이 점 사육인 베드나는 조만간 채프먼으로 교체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신시내티를 구 대 오로 꺾은 밀워키는 옐리치의 활약이 심상치 않습니다. 오늘도 사 타수 이 안타 일 볼넷 삼 타점으로 삼 번 타자의 역할을 다한 옐리치는 오피에스가 일 점 일일육입니다. 캐롤이 첫 홈런을 때려낸 애리조나는 콜로라도를 삼 대 이로 꺾었습니다. 어제 갤런의 오 이닝 십 케이 삼 실점에 이어 켈리는 육 이닝 사 케이 이 실점으로 쿠어스필드에서 좋은 피칭을 했습니다. 갤런은 세 경기 이 승 일 점 구구, 켈리는 세 경기 이 승 이 점 이구입니다. 텍사스를 사 대 삼으로 제압한 오클랜드는 포수 랭걸리어스가 홈런 세 방으로 사 타점을 올렸습니다. 랭걸리어스는 어슬레틱스 포수로는 천구백이십오 년 미키 코크레인 이후 처음으로 삼 홈런 경기를 달성했습니다. 맷 올슨의 유산인 랭걸리어스는 올 시즌 여덟 개의 안타가 단타 네 개와 홈런 네 개입니다. 세인트루이스는 필라델피아를 꺾었습니다. 햄스트링 부상으로 시즌 데뷔가 늦었던 소니 그레이가 오 이닝 오 케이 무볼넷 무실점이었던 반면 승운이 안 따르는 윌러는 앞선 두 경기 육 이닝 무실점 노디시전, 육 이닝 십 케이 일 자책 패전에 이어 칠 이닝 삼 실점 패전을 안았습니다. 어제 삼 안타에 이어 오늘은 이 안타 일 볼넷을 기록한 터너는 삼십구 연속 도루 성공을 이어갔습니다. 이는 역대 사 위 기록으로 최고 기록은 빈스 콜맨의 오십 연속 성공, 이 위는 이치로의 사십오 연속 성공, 삼 위는 팀 레인스의 사십 연속 도루 성공입니다. 메츠는 사월 육일에 계약했지만 구 일 등판에서 이 점 이 이닝 사 실점에 그친 테헤란을 한 경기 만에 방출했습니다. 테헤란과 맺은 일 년 이백오십만 달러 계약은 보장 계약이 아니기 때문에 메츠는 로스터 등록 일수만큼인 오만 사천 달러를 지급했습니다. 훌리오 우리아스는 엘에이 검찰청으로부터 다섯 개의 범죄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현재 행정휴직 상태인 우리아스는 설령 처벌을 받지 않게 되더라도 사무국의 징계가 있을 전망입니다. 게다가 이천십구 년에 이미 스무 경기 출장 정지를 받았기 때문에 징계 수준이 더 높을 수 있습니다. 가정폭력 사건이 없었다면 이억 달러 계약도 기대됐던 우리아스는 바우어처럼 징계가 끝날 때까지는 해외 리그에서 뛰는 것도 불가능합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야구야구 김형준이었습니다.